네, 안녕하세요. 비제이 하루만입니다. 자, 오늘은 공약 방송은 음, 이거 옛날, 옛날에 게임신의 정결자에서 했던 대정령님이 했던 어, 그 게임, 아, 그 게임이죠. 아, 재밌을 것 같아. 어, 이 게임을 제가 공략해드리겠습니다. 소리 잠깐. 소리는, 어, 키는, 키는, 잠깐만 소리 킬게요. 소리는, 아, 키는 이겁니다. 소리는 좀 안 들릴 수 있으니까 이해해주세요. 좀 방향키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조심할게요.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아, 이거 다 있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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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를 오랫동안 하시면 이렇게 깰 수 있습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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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때요? 아, 아, 씨, 팔, 팔, 팔. 아, 이렇게 될까요? 아, 잠깐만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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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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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죠? 저, 어때요? 잡을 수 있죠? 아, 아, 아. 자, 눈으로 보세요. 이렇게 깨는 건 너무 쉽습니다. 소리 좀, 제 목소리랑 소리 좀 맞는지 모르겠네요. 됐죠? 눈, 자, 점프! 점프 안 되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안 됐죠? 안 되면 이렇게, 안 되면? 이렇게 해서 끊어주시면 됩니다. 점프키만 연타, 그 미키만, 미키만, 어, 미키만 연타하시면은 올라갈 수 있어요. 더. 어때요? 참 쉽죠? 이것도 고수는 아니지만 여러분들 함께하는, 아, 으, 아, 잠깐만, 이거 이렇게 점프 원래 못하면은 죽습니다. 됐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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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너무 긴장을 하지 마. 자, 어, 어, 어. 아, 됐죠? 어때요? 쉽죠?
오, 역시 고수야. 이 게임의 고수입니다. 황제당 교수. 개소리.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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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천천히 가야 돼. 일단 지금 빨리 가도 돼요. 아, 빨리 가도 됩니다. 왜냐면 저는 이거 고수이기 때문입니다. 이걸로 많이 공략해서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봤습니다. 이렇게 공략하시면 쉽게 깰 수 있는데, 어, 이거는 제가 컨트롤, 시, 손을, 아, 손을 컨트롤하기 좀 어려워서요. 진짜, 진짜, 하는, 진짜로 하고 있는 거죠? 점프, 좋아요. 으아. 어, 오케이. 됐습니까? 보신 분들, 유튜브, 유튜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고 재밌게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점프, 오래, 아, 오래 점프 안 해도 되는데, 아, 이게, 어, 잠깐만. 아, 오랜만에 타이밍 까먹었어. 지금 마우스 보이나요? 아, 잠깐만요. 마우스 좀 치워드릴게요. 됐죠? 마우스 잠깐만 치워드리는 거예요. 마우스 좀. 마우스 보이는, 아까 마우스 보인다고 말을 해야 되는데 제가 마우스 못 봤네요. 보셨습니까? 이 고수가, 아니, 아니. 전 이거 옛날에 처음, 이거 처음 보고 저도 해봐, 해봐야겠다 해갖고는 해봤는데, 어우, 이게 재밌더라고요. 이게 저도 이거 핸드폰, 아니 컴퓨터로 해봤는데, 어우, 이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걸 처음으로 공략하는 것 같은데, 어, 잘하죠. <clears throat> 오케이, 이렇게 해서 점프 오래 합시다. 이 부분 여기서 조심해야 돼. 여기 조심해야 돼요. 점프 안 하면 이렇게 죽, 아니 그냥 점프 안 하면 죽습니다. 보셨어요? 아! 아, 잠깐만, 이거 타이밍 잘 맞춰서 해야 돼요. 저기 타이밍 안 맞추고 하면은 죽습니다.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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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다가 점프. 아, 아, 잠깐만. 아니, 타이밍 안 맞추겠어. 이렇게 점프하면 좆되죠? 좆되죠? 아, 눈 아파.
점프. 오, 보셨습니까? 이것도 타이밍 맞춰서 점프, 점프, 점프. 아, 개새끼야. 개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욕하면 안 되는데. 어, 어, 아, 됐죠? 어. 고수죠? 고수! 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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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수. 붙였어요? 제 장정간 눈물. 아, 아, 어우, 씨발. 어우, 씨발, 씨발. 아, 아, 점프, 지금이니! 미친. 네, 죄송해요. 동물적, 동물적, 동물적 감각, 동물적 감각, 술래, 아, 씨발. 죄송합니다. 아, 음, 아, 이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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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여러분. 이것도 타이밍 잘 맞춰서 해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서, 여기서 점프, 아, 왜, 타이밍 잘 안 맞았, 타이밍 잘 안 맞았네요. 아, 오케이. 타이밍 맞췄고, 타이밍 맞춰서 점프, 여기서 타이밍 맞춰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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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타이밍 맞춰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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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씨발. 괜찮아요? 어, 어, 어. <laughs> 보셨어요? 오, 컴, 무슨 다, 다리에 촉촉이, 촉촉이! 아, 잠깐만요. 손이 잘 안 풀리는 거 아닌데. 제가 이거를 약간 연습을 잘 안 해서 몰, 몰, 모르겠는데. 점프! 아, 됐죠? 와, 됐다. 어때요? 삼십 초? 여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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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안 해도 되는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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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물적! 동물적 감각, 감각. 아, 씨발. 동물적 감각은 좋까? 동물적 감각은 안 잊어먹었는데, 조, 동물적 감각을 좀 가질게요. <clears throat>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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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나 이씨, 발. 깰 수 있었는데, 아니, 깰 수 있는 건가? 아니, 어차피 난, 난간이 더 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깔아, 아니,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해보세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재밌으니까. 어, 추천할게요. 이 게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손풀기로 한번 연습해보세요. 아, 이거, 여긴 약간 어렵다. 여긴 약간 어렵네요. 네, 여기까지만, 네, 여기까지는 너무 쉽습니다.
아, 여기서 이렇게 타이밍 잘 맞췄어야 되는데, 잘 보여. 자, 점프해서, 점프해서, 점프해서. 동물존, 감각, 고, 동물존, 감각, 감각, 감각. 여기서 파트 다 마칠게요. 아, 여러분, 어, 파트는 다, 저 공략 잘못, 어, 다 못 맞출 수 있으니까 다 맞출게요. 저 한 번만 맞출게요.